나는 숨 좀 쉬고요.
니 숨 안 쉬는 때까지.
저 백각교
그래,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돌려봐요. 이렇게 원을 돌려. 그 다음에 허리 돌리세요. 이게 아니고, 야, 이게 아니고, 이게 돌리라니까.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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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자, 반대로. 반대로 돌리세요. 반대로. 목 돌리기. 됐나? 자, 기지개 한번 쭉 펴고, 쭉 펴고. 자,
올라갑시다.
언제 올라가, 빨리. 빨리 올라가.
안 하면 똥침한다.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손 가. 손 가면 돼. 가. 빨리. 가. 손 가. 괜찮아.
올라가. 위에 보고, 위에 보고, 위에 보고. 먼저 위에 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올라가.
안 돼.
올라가, 빨리.
그래, 그래.
발 올려.
니 저 반통 모양 하면 안 내려준다.
왼발 더 올려.
올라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더 올라가, 올라가. 안 돼. 안 돼, 안 돼.
언제 노란색 잡아, 노란색.
천천히 하면 너무 빠르다. 천천히 가라.
노란색 잡아. 노란색 잡아. 잡아. 노란색 잡아. 안 돼.
잠깐. 자, 손 놓고.
농장 안 될 것 같네.
얘기하니까 올라가네.
초록색 잡아. 초록색 잡아.
잡아.
그렇지. 왼발 올려.
아, 화이팅 합니다. 화이팅! 정민 화이팅 합니다. 화이팅! 강정민 화이팅! 발 올리고, 발 올리고.
네, 올라가세요.
발 올려. 발부터 올려, 발부터. 그래, 올려, 발. 자, 왼발 올리고. 왼발 올리고. 오른손 위로 잡고. 그렇지. 왼발 올려. 왼발 올려.
자세는 계속. 왼손 잡고 여기 왼발 올려봐요.
정도 화이팅! 자,
준규 씨 화이팅!
올려. 힘 줘. 당겨.
정빈이 화이팅!
당겨. 빨간색만 가자. 당겨. 한 개 더 위에 잡아. 일어서가. 일어서.
준규 씨 더 올라가요.
일어서기만 하면 돼. 일어서면. 일어서면 돼. 일어서면.
준규 씨 <laughs> 올라가세요.
잡아.
정빈이 화이팅!
한 개 더 잡아. 오케이. 하나 더. 잡아. 잡아. 이어보지 말고.
준규 씨 멈추지 마요.
잡아.
여기서 안 되네.
일어서. 그렇지. 일어서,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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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위에. 옳지. 잡고 일어서면 잡아.
국장님 화이팅!
일어서면 잡아.
원재씨 화이팅!
잡아. 잡아.
올라가렴.
잡아.
손 가야지. 머리에 손. 원재
잡아. 밟아.
요하고.
원재씨 올라가요!
밟아. 밟아라니까. 밟아, 밟아, 밟아.
올라가렴.
밟아.
올라가렴.
위에, 위에. 흰 거, 빨간 거. 빨간 거 왼손 일어서. 왼손.
제발 올라가.
옳지. 왼발, 왼발. 왼발 밟고, 밟고. 그렇지. 오른손 잡아. 발 밟아. 발, 발. 발. 옳지. 옳지.
더 위에 거 잡아. 머리 위에 거 왼손.
발.
오른발 올려.
일어서. 뭘 해줘. 해주기는 뭘 해줘, 임마.
왼발 올리고. 노란색도 잡아. 왼쪽에 노란색. 머리 위에 거. 아니, 발 올려야지. 원재야, 발 올려.
발, 발. 옳지. 발. 발, 발. 밟아. 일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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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왼손, 왼손. 옳지. 발 밟고. 발.
그거 왜 극하노? 빨리 가.
발.
오른손 가. 오른손 가. 원재 오른손 가.
일어서.
위에 거 잡아. 그렇지. 왼발 올리고. 왼손 잡아. 머리 위에 왼손 잡아. 원재.
옳지. 잘한다. 잘한다. 위에 봐, 위에.
원재 왼발 올리고 초록색 잡아. 초록색 잡아. 초록색 잡아.
일어서. 오. 완등했습니까?
와.
자.
이제 몇 분 올라가 요령이
자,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오른색 잡아. 누가 여기 사람.
아이고, 더워라.
아직 없죠? 또 파란색 잡아.
자, 뭐고, 안 돼.
원재 파란색 잡아.
이거 휘질려가 하고 나중에 해야지. 안 되네. 앉았어. 아, 일로 와. 먼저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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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전화기 가지지 말고. 자, 희규 출발. 야, 화이팅!
아, 햇빛 더 뜨겁고.
발 올리고 당기면서 잡아. 일어서면서 딱 잡아, 바로. 딱 일어서면서 잡아. 딱 일어서 그냥. 그래. 뒤로 제끼지 말고, 몸 뒤로 제끼지 말고. 몸을 뒤로 제끼지 마.
오늘 안 되면 끝까지 가겠는데요.
가야지.
뭐 힘이 난데야지.
아, 나 오늘 절대 좋다.
<laughs>
잘한다.
안 돼도 올라간다.
말라니까.
그렇지.
거기도 올라간다.
왼발을 올리든지 오른발을 올리든지 하나 올려라. 그렇지. 옳지. 서면서,
아, 저게
서면서, 서. 쭉 차고 올라가면서, 그렇지.
지금 요 옆에는 잡는 데가 없군요, 지금 여기가. 그때 저기는 괜찮은데 요쪽이 밟을 데 없네.
아, 좋다. 잘한다. 옳지.
잘한다.
말고.
끝까지 가겠는데요, 지금.
어.
그래, 디딤박에 딱 붙어.
오늘 안 되는 뭐 했길래 힘이 나요?
원래, 뭐.
오늘 <laughs> 아니요, 어제는 힘 없었는데.
이기 화이팅!
아, 아깝다.
이기 화이팅! 에이, 나쁘나.
에이, 아까워.
화이팅 있지? 나쁘다, 나쁘다.
아, 잘 갔는데.
그래, 잘 갔는데.
아, 저기서 끝까지 가면 될 텐데.
원장 조금 이따 해. 니 선생님한테 니가 다 뺏을 거야, 자리. 선생님한테.
아깝네요.
아까워요?
왜 어지러워요?
아니요.
<laughs> 아깝네요. 아, 끝까지 갈 수 있었는데.
아, 아,
옆에 안 돼, 응원했는데. 끝까지 올라가면 될 텐데.
앉아서 보니 그런 마음이 들죠? 저도 앉아서 보면
<laughs>
아니,
그런 마음이 들어요, 희규 씨. 희규, 아, 준규 씨, 저기 맨날 더 올라갈 수 있을 건데 맨날 그러고 있어요, 준규 씨. <laughs>
아니, 옆에는 응원했는데.
저 위에가 손이 잘 안 돼 있기는 그렇지.
아니, 저쪽이.
이게 몇 번 하다 보면 요령이 발 짚는 요령이 생긴다니까.
아니, 구천이 이쪽은 괜찮은데.
오늘 손 놓으면 안 돼.
안 되는 저 봤어요.
더 올라가면 안 돼. 손 안 돼.
저 봤어요.
더, 더. 상현이 할 수 있어. 안 돼.
에헤이.
야.
안 돼요. 제가 화이팅 하려고 내려왔어요.
못 올라가겠었어요. 다음에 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우리 힘이 없어요.
에, 오늘 점심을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너무 많이 드시면 올라가겠네.
에, 몸이 무거우니까 못 올라가겠어요.
뛰었다 올라가고 뛰었다 가고. 자, 출발. 출발.
와, 뜨겁겠다. 큰일 났다.
출발. 괜찮지?
오,
올라가.
뜨겁대. 죄송한데요. 뒤에 조용하시면 안 될까요? 지금 머리 아픈데.
올라가.
일단 죄송한데 뒤에서 조용 좀 해달라고 안 될까요? 지금 집중 좀 합시다. 집중.
클라이밍에 집중하세요.
너무 뜨거워요.
주은규 씨 집중하세요. 집중.
화이팅! 화이팅!
맞아요. 에이, 설마. <laughs> 설마. <laughs> 설마.
설마 져서 내려오겠나?
이제 거기는 이제 쉬운데 뭐, 준규 씨한테는. 에이. 에이, 올라가세요.
빨리 가지 마.
오케이.
천천히.
안 돼요. 일단
성준이는 오늘 한 번만 하고 그만해도 돼. 오늘 죽 먹고 뭐 하겠나?
성준 씨 화이팅!
오케이. 하지 마! <laughs> 자, 원재 이제 손 놓지 마. 손 놓지 마. 올라가서.
손 놓는다고 해서 원재 안 내려줄 거야. 끝까지 갔다 와야 돼.
여기 보지 말고.
원주씨 화이팅!
천천히, 성준이.
아니야.
빠르다.
성준씨 화이팅! 어떻게 저기까지 가는데 1분도 안 걸리죠?
빠르다.
<laughs> 네.
너무 빠르다.
오늘은 힘이 없는 것 같긴 하네요. <laughs>
손 놓고. 성준이 멀리 안 보고. 밑에도 보고. 밑에 봐.
<laughs>
올라가려고 했는데 올라가다가 멈췄어. 여기다 하나 멈췄어.
자, 완등 한번 가봅시다.
화이팅!
벌써 뜨거워지노.
올라가면 괜찮아요. 올라가면 괜찮아요.
아, 다음에 저기 했으면 너무 뜨거워.
올라가면 괜찮아요.
해 나오면 안 되는데.
오, 지금 그늘이에요. 오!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해.
이제 거긴 너무 잘 간다니까요.
응. 정민 차례다. <laughs> 알았지? 정민 차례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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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럼 더 힘들어요.
야, 공기들 좀만 힘들어서 안 돼. 바로, 바로 잡아, 위에 거.
에이.
에헤, 이거 먹어, 이거. 에헤. 정민이 5m.
와, 이제 잘 올라간다. 잘 올라간다.
올라간지 보자. 위에. 그렇지.
하나 더.
잘한다. 한 칸 더.
자, 이제 2m 올라왔어. 2m.
한 칸 더. 위에 잡고. 한 개 더 위에 잡고.
자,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바로 올리고. 바로 올리고.
그렇죠.
옳지, 옳지. 왼손도 위에 잡아.
아니야.
왼손 위에 잡아.
위에 빨간색 있어요. 빨간색.
빨간 거, 왼손.
왼쪽.
왼손 빨간 거.
위에, 위에.
위에, 위에.
빨간 거.
잡아. 빨간 거 잡아. 위에 거. 잡아. 잡아.
맞아.
옳지. 바로 올리고.
발.
이제 발을 올려야 돼.
발 올리고. 아이, 아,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 내려오면, 오늘 여기 걸어와야 된대, 사무실까지.
아니야. 떼지 마.
안 돼.
떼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한 칸만 더 올라가, 한 칸만. 한 칸만 더 올라가면 내 내려줘. 한 칸만 더 올라가.
뒤져줘.
아, 한 칸, 한 칸. 4m만 올라가. 아, 한 칸만.
그렇지, 왼발 올려.
정민 화이팅!
오!
한 칸만 더 올라가, 한 칸.
발은 가만히 있고 손만 가. 왼손 가.
손, 손, 손.
왼손 가요.
왼손. 한 칸만 더 가, 한 칸.
왼손 가봐, 왼손.
정민이 한 칸만 더 가고 내려줄게. 한 칸. 정민이 화이팅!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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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옳지.
턱걸이야, 너.
옳지.
위에 손 가.
옳지.
손!
위에 일어서기만 하면 돼, 이제.
머리 위에 손만 뻗어봐.
응, 올라가.
일어서기만 하면 돼. 정민아.
손을 올려야 안 아파요. 손을 올려야 돼.
손, 손, 손. 위에 잡아. 빨간 거 잡아, 빨간 거.
안 돼, 안 돼. 내려줘요. 손 놔요, 이제. 손 놔봐요. 스스로 손 놔. 손 놔.
손 놔.
놔.
네가 놔라. 손 놔라.
오른손 놔요.
손 다 놔, 두 손 다.
오른손 놔봐.
그거 있을래? 손 다 놔, 두 손 다.
두 손 다 놔봐요.
발도 놓고, 손도 놓고 다 놔.
앞에 줄 잡아봐요.
5분만요, 5분만.
그거 있으라 가라.
몸을 그냥 쭉 찾으면 돼. 손 놓고. 그러면 줄에 매달려. 아니, 손을 놔야지. 한 손 잡고 있으니까 몸이 자꾸 돌지. 두 손 다 놔야 되지. 이제 손 놔봐요. 오른손 살살. 이제 안정됐으니까 손 놔봐.
성비요. 손 놔.
정민아, 손 놔라.
뜨겁다. 손 놔라니까.
두 개 다 놔.
손 놔.
어제 선생님, 놔둬보십시오. 선생님, 그냥 지 혼자 하거든.
손 놔라니까.
한번 놔둬보십시오.
줄을 잡아.
손 안 놔면 못 내려오지 뭐.
그렇지. 손 놔봐.
그렇지.
괜찮잖아. 자, 발로 밀고. 그렇지. 부딪힐 것 같으면 손이나 발로 밀어요. 또 손으로 밀어.
발로 밀어봐. 발로 밀어봐. 밀어봐.
그렇지.
옳지. 아, 못 내려주겠다.
<laughs>
정민이 오늘 그거 있을래?
생각보다 편안해 보이는데. <laughs>
이거는 손보다 낫다.
아, 무게가.
손 가고 머리 위에 거 손 잡고.
상현 화이팅!
그 사람한테
한 번 더.
더 올라가, 더 올라가.
그렇지. 내려오지 말고 손 더
더 올라가. 계속 올라가.
한 칸 더 올라가.
올라가. 그 잘한다.
잘한다!
아니야, 아니야.
잘한다, 잘한다!
아니야, 아니야.
상현아, 놓지 마! 나 놓지 말라니까! 야, 임마!
와, 아주 잘했어.
뭘 잘했어, 잘했기나.
놓지 마라 하는데 나 아파. 안돼, 안돼, 안돼.
그만, 그만, 그만.
짜증 잘했다 하고
그만, 일어서, 일어서. 자, 상현, 희경이 형 화이팅 한번 해줘라.
안 올라가면 안 되고 올라가면
희경이 형 화이팅! 이제 극복해. 상현아.
야, 이거 가고 무슨 뭐야 너?
그래, 이거 가.
뒤로 빠져요.
뒤로 빠져.
아이고,
열심히 해. 뒤로 안 빠져 버리는데.
그러면 똥침 할 거야, 똥침.
안 올라가면 안 돼. 아니, 이게 여기 올라가야 돼.
말들려면
원재 손 놓지 마, 이제. 손 놓으면 안 돼.
다 올라가면.
뒤로 빠져요.
그다음에 준기형아 똥침 해야지.
안 돼요.
그건 내가 알밤 줄 거야.
기다려.
준기 형아 똥침 해야지.
희우 씨도 이제
딱 10원 비잖아.
잘 올라가네, 희우 씨도.
희경아 찬찬하게.
희우 씨 여기도 잘 올라가던데.
아, 여기는 다 못 올라갔다.
다는 못 올라가도 한 저기까지는.
한 3분의 2까지.
네네.
야, 선생님 얘기하지 마라.
안되는 희경은 뭐가 추월해야 된대. 영어는 다 올라가 있는데.
갑자기.
여기까지만 해라. 희경 화이팅!
똥침 간다, 똥침.
올라가면서요.
놓고.
그래요.
똥침하면 너 물건 하나 줄 거야.
안 한다, 안 한다.
알밤 줄 거야.
똥침 안 한다.
아, 나 지금 뭐 안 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개구리. 야, 이원재. 야, 화이팅 해라.
화이팅!
자, 해라. 자. 키는 누가 제일 큰데?
그렇지.
그런 핑계 대지 마.
그렇지. 이제 잘 올라간다.
자, 준비 화이팅!
오.
좋다.
야, 대단하다.
좋아, 좋아. 좋아.
한 번 더.
한 개 더.
그렇지.
아, 좋아.
오, 넘어갔다, 넘어갔다.
맞다, 맞다.
한 번 더.
한 개 더. 위에, 내려오지 말고 하나 더.
한 번 더, 아니야. 한 번 더. 올라가, 아니야.
내려오지 마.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한 개만, 한 개만. 정민아, 하나만 더.
넘어가 봅시다.
한 개만 더 올라가 봐. 발, 발. 발.
올려.
오른발 올리고. 하나만 더 올라가.
발을 올려요. 사다리 타듯이.
올려, 올려.
어, 올라가.
올려.
힘주는 거 봐.
한 개만 더 올려. 한 개만.
그렇지. 발을 올려요.
한 개만 더 올려. 위에 발 올리고 발. 정빈이 발. 오른발.
그렇지.
오른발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올려, 올려.
발 한 개만 더 올려.
정빈이 한 칸만 더 가고 내려와. 한 칸만 더 가, 한 칸만.
맞아.
옳지, 옳지.
맞아.
맞다, 맞다, 맞다.
맞아. 조금만 더. 네, 아니야.
조금 더 올려, 올려. 올려. 할 수 있다. 정빈아, 할 수 있어. 파란 더 올려.
그렇지.
그렇지. 위에 잡아. 위에 빨간 거 두 개 잡고 내려와.
그 국장님,
빨간 거 두 개 잡아. 위에 거 잡아. 빨간 거.
올려.
일어서.
빨간 걸 잡아야 돼.
그래, 그거만 잡고 내려와.
그렇지.
그거만 잡아.
손을 잡아.
잡아.
한 번만 잡아봐요.
자, 그거만 잡아봐. 그거만 잡고 내려오라니까. 그래, 잡아. 일어서.
그렇지.
아, 잘한다. 좋아. 아, 좋아. 이제 손 놔도 돼.
손 놔, 손 놔.
손 놔도 돼. 이제.
자, 손을 직접 넣으세요.
손 놔. 손 놔.
옳지.
손 놔.
확 나.
뒤에서 잡아줄게.
손발 다 놔. 전부.
먼저 뛰고.
발 뛰고, 발 뛰고.
정도 돼요?
손 놔.
네.
확 나, 그냥.
그렇지. 이제
손 놔.
줄을 잡아, 줄을 잡아.
손 놔라.
할 수 있다. 손 놔세요.
자, 손 놓는 것까지 손 놔.
줄을 잡아.
오른손 놔요. 맞아. 아니, 괜찮아.
나.
안 날려. 아, 놔도 돼.
아까 나 봤잖아.
놓는 게 더 나아요.
손 놔라. 자, 음료수 다 한 잔씩들 하고, 더울 때는 이온 음료 한 잔씩 하고, 그렁지에서 좀 쉬고 합니다. 야, 선생님이 야구르트 사오셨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더우네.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먹으면 돼.
니 어디서 가?
잘 먹겠습니다.
니 다음에 그 손 놓지 마라 할 때 안 놓을 수 있나?
아, 그건
한 번만 더 올라가고 내려오라 했지. 다 올라가라 하는 게 아니고.
그게 좀 무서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왜 단계, 아니, 왜 하나씩 하나씩 이길 때만 왜 단계를 높이냐고요. 전 초보예요, 초보. 초보라고요, 초보. 아마추어, 프로가 아니고, 중간도 아니고.
시원해요, 지금. 얼질 않았어. 시원해.
저는 초보, 초보. 초보예요, 초보. 그러니까 조금만 올라가요.
아니, 이틀 되면 안 얼겠나.
내가 더 늦게 문제야.
조금만 합시다, 그냥. 너무 많이 올라가지 말고.
니 혼자 말고. 차려, 차려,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 도와주라고 했는데.
그래, 도와줘야지, 다.
어차피 힘드니까.
다. 그럼.
그때 아까 사연이하고 잠깐 같이 도와주라 하던데.
그래, 그래.
아까.
자, 같이 하세요, 전부. 같이 하세요.
일단 깻잎을 따봐요. 따서 따야지 먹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응,
야.
이중 종이컵까지 종이컵 제작을 누구나?
다 버렸어요.
종빈 씨 먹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먹고 있네. 네.